쥐띠는 보통 총명하고 재치가 있으며 사교성이 뛰어나고 친화력이 강한 편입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주변과의 관계를 중시하며 유머 감각이 풍부하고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재물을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 재정적인 면에서도 안정을 추구하며 창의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쥐띠와 궁합이 좋지 않은 띠는 말띠, 소띠, 용띠가 있습니다. 말띠와 쥐띠는 대체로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말띠는 자유로움을 추구하고 독립심이 강한 데 비해 쥐띠는 주변과의 조화와 안정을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고 각자의 가치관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소띠와 쥐띠의 궁합은 대체로 좋지 않습니다. 소띠는 보통 안정을 추구하며 진취적이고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데에 비해 쥐띠는 대체로 더 유연하고 총명하며 변화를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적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용띠와 쥐띠는 둘 다 지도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의 지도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용띠는 보통 높은 목표를 세우고 추진하는 경향이 있는데 비해 쥐띠는 주변의 관계를 중시하며 협력을 중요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서로의 의견이 충돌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쥐띠와 궁합이 좋은 띠는 원숭이띠, 호랑이띠, 토끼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와 쥐띠는 서로의 유머 감각과 활발한 성격을 공유하기 때문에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두 띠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실행하는 데서 재미와 흥분을 느끼므로 함께 프로젝트나 계획을 추진할 때 효과적인 팀이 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와 쥐띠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대체로 대담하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쥐띠는 총명하고 유머 감각이 뛰어남 함께 일하면 서로를 보완하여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토끼띠와 쥐띠는 서로의 부드러운 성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대체로 친화력이 좋고 온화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쥐띠는 유머 감각이 풍부하고 총명하여 함께 조화롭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쥐띠에게 돈을 가져다 주는 띠로 토끼띠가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끼띠는 보통 안정적이고 신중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재물을 관리하고 능률적으로 운용하는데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또한 토끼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창의적이고 현명하며 실용적인 관점에서 재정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합니다. 따라서 쥐띠와 토끼띠는 함께 협력하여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이룰 수 있는 훌륭한 팀을 이룰 수 있습니다.
쥐띠의 유연성과 토끼띠의 안정성이 조화를 이루면서 재정적인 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쥐띠의 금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쥐띠의 금전 운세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경향을 보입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보통 돈을 잘 관리하고 현명하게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쥐띠의 사람들은 재정적인 면에서 안정을 유지하기 쉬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쥐띠 금전 운세는 일반적으로 안정적인 편입니다. 당신의 재정 상황은 대체로 정리되어 있을 것이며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분기와 사 분기에는 재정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기간에는 특히 투자나 사업 관련 결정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나타날 것이며 현명한 선택을 통해 재무적인 안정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소비에 주의해야 합니다. 지출을 관리하고 절약에 신경을 쓰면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타인과의 돈에 관련된 거래나 대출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거나 빌리는 경우 명확한 계약을 체결하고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모든 조건을 신중히 검토하세요. 마지막으로 쥐띠에 속하는 당신은 금융적인 안정을 위해 금융 계획을 세우는 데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의 재정 상태를 평가하고 미래에 대비하여 목표와 계획을 설정하세요. 그러면 더 많은 돈을 모으고 재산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쥐띠에게 좋은 숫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쥐띠에게 좋은 숫자는 일반적으로 이, 삼, 칠이라고 전해집니다. 이 숫자들은 쥐띠의 운세나 전통적인 중국 신년 예측에서 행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쥐띠에게 이는 협력과 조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간주됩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사교적이며 주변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러한 숫자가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쥐띠는 대체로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중요시하며 숫자 이는 이러한 협력과 동반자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쥐띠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성공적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숫자 이는 안정과 안전을 상징합니다. 쥐띠는 안정된 환경을 선호하며 안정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 이는 이러한 안정과 안전을 강조하여 쥐띠가 안정적이고 평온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랑과 관계를 상징하는 숫자이기도 한 숫자 이는 쥐띠가 대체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이러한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쥐띠가 사랑과 이해를 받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감정적인 안정을 상징하는 숫자 이는 쥐띠가 갈등이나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 안정된 마음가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숫자 삼은 쥐띠에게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 중 하나입니다.
이 숫자는 창의성과 자유로운 사고를 상징하며 쥐띠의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성공적으로 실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 삼은 쥐띠에게 기운을 가져다 주며 풍요롭고 번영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 숫자는 자기 표현과 독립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중요시하며 숫자 이는 이러한 협력과 동반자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쥐띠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고 성공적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숫자 이는 안정과 안전을 상징합니다. 쥐띠는 안정된 환경을 선호하며 안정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숫자 이는 이러한 안정과 안전을 강조하여 쥐띠가 안정적이고 평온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랑과 관계를 상징하는 숫자이기도 한 숫자 이는 쥐띠가 대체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이러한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쥐띠가 사랑과 이해를 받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감정적인 안정을 상징하는 숫자 이는 쥐띠가 갈등이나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 안정된 마음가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숫자 삼은 쥐띠에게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 중 하나입니다. 이 숫자는 창의성과 자유로운 사고를 상징하며 쥐띠의 사람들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성공적으로 실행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 삼은 쥐띠에게 기운을 가져다 주며 풍요롭고 번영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 숫자는 자기 표현과 독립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쥐띠는 대체로 독립적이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숫자 삼은 이러한 자기 표현을 더욱 강화시켜주며 긍정적인 에너지와 낙관주의를 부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쥐띠는 대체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숫자 삼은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숫자 삼은 성공과 성취를 상징합니다. 쥐띠는 대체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으며 숫자 삼은 이러한 목표를 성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숫자 칠은 지혜와 통찰력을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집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지적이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와 통찰력은 쥐띠에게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일곱 번째 지지에 해당하는 요소는 주로 생년취지이며 이는 사람의 인격과 성격을 나타냅니다. 쥐띠에게 이러한 천간이 긍정적인 경우 숫자 칠은 쥐띠의 강인한 성격과 지혜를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쥐띠가 자신의 잠재력을 시현하고 성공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일곱 번째 지지는 다른 지지와의 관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곱 번째 지지와 다른 지지를 간의 삼합관계가 형성되는 경우 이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삼합관계는 쥐띠의 사회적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일곱 번째 지지와 다른 지지 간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만일 일곱 번째 지지와 다른 지지 간의 관계가 조화롭고 긍정적인 경우 이는 쥐띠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하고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쥐띠에게 좋은 색깔도 알아보겠습니다. 쥐띠에게 좋은 색깔은 주로 신중함, 안정성, 그리고 재정적 안정성을 상징하는 색깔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색깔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파란색은 신뢰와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쥐띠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주는 색깔로 여겨지며 결정력과 집중력을 강화해 줄 수 있습니다. 녹색은 안정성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쥐띠에게 재정적 안정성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색깔로 간주됩니다. 또한 자연과의 조화를 상징하여 평화와 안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흰색은 깨끗하고 순수함을 상징합니다. 쥐띠에게 깨끗한 마음가짐과 정화된 에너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색깔로 여겨지며 내적 안정성과 평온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은색은 지혜와 통찰력을 상징합니다. 쥐띠에게 지혜를 증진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색깔로 간주됩니다.